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어제 대선 토론을 보면서 이재명에 대해서 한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줌마인 나보다도 더 상식이 없는 이재명이는 무슨 배짱으로 대통령직을 하고 싶었을까요? 나라를 망해먹으려고 작정을 했구나. 우리 경험했잖아요. 문재인 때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스물여덟 번을 했는데 그때마다 폭등을 했잖아요. 급기야 통계 조작까지 했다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찬가지로 이재명이가 아는 분야는 거의 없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특히 에너지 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이재명이는 재생에너지는 계속 확대하고 궁극적으로는 원전은 없어져야 된다. 위험하다. 근데 지금은 과도기니까 에너지 믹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흔히 환경단체들이 하는 말들입니다. 이재명이는 에너지를 환경단체들한테 교육을 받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얼마나 위험천만한 이야기입니까? 에너지는 에너지 전문가들한테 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에너지를 환경단체들 말을 듣고 그대로 말을 한다는 말입니까? 문재인도 그랬거든요. 문재인도 환경단체 말을 듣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탈원전이라는 무지막지한 짓을 하게 된 겁니다. 이재명이가 하는 말 중에 간헐적과 기절한 말이 나왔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환경단체들이 원전을 없앤다, 석탄을 없앤다 하면서 재생에너지, 즉 재생에너지가 태양광과 풍력을 말하거든요. 그것을 하게 되면 분산에너지, 한마디로 그 지역에서 쓰는 전기는 그 지역에서 설치를 하자. 그게 태양광과 풍력이 딱 맞다. 이렇게 말하는 게 환경단체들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러면 기절한 말이 왜 나왔냐 하면 태양광과 풍력은 이십사 시간 전기를 생산하지 못합니다. 태양광은 날씨가 흐리거나 아침 해가 뜨거나 해가 지거나 밤에는 태양광 발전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를 태양광 발전 시간으로 책정하고 있는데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여섯 시간은 태양광이 발전하고 열여덟 시간은 못한다 그겁니다. 풍력은 바람이 부는 날은 발전하지만 바람이 불지 않는 날은 발전을 못합니다. 이것을 간헐적이라고 말합니다. 일정하게 전기를 생산하지 못하고 간간히 한다고 해서 간헐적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하냐?
전기를 생산하지 못하는 시간에는 이에스에스, 한마디로 대용량 저장 장치, 배터리를 이용한다 그거거든요. 배터리는 크게 성장하지 못했고 하루나 저장 하나? 그것도 안 될 겁니다. 그 정도의 저장 장치 가지고 태양광 풍력을 밀어붙인다는 것 자체가 문제다 그겁니다. 그러면 기저란 말이 나왔으니까 기저가 뭐냐? 우리나라 에너지는 첨두와 기저가 있는데요. 첨두는 한마디로 번개탄 역할을 합니다. 불을 붙일 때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게 첨두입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첨두에 속하고 엘엔지 가스도 첨두입니다. 그럼 기저는 뭐냐? 빨리 불을 붙이지 못합니다. 석탄과 원전이 기저입니다. 빨리 붙이지 못하고 빨리 꺼지지 않습니다. 이게 기저입니다. 그래서 첨두와 기저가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어야 된다는 게 맞는데 우리나라는 칠십 퍼센트가 산으로 이루어진 나라입니다. 풍력도 태양광도 절대로 확대해서는 안 된다 그겁니다. 지금도 너무나 넘치고 넘칩니다. 환경단체들에 의해서 송배전망을 설치하면 안 된다고, 전자파가 나와서 사람을 다 튀겨버린다고 그렇게 선전했던 단체, 그게 환경단체들이었습니다. 선동을 당한 사람들은 절대로 전봇대를 못 세우게 합니다. 우리 산에 쭉 있는 게 송전망이거든요. 그거는 원전이나 석탄 전력을 그쪽으로 실어 나릅니다. 태양광 그 정도의 전력도 생산하지 못하기 때문에 송전망을 이용하지도 못합니다. 그러면 배전망, 배전망을 이용해야 되는데요. 한마디로 우리 집 앞에 전봇대가 배전망입니다. 그 정도의 양밖에 생산하지 못한 게 태양광과 풍력인데 돈은 억수로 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집 앞에 경관을 해친다 해서 못하게 하니까 해저 아니면 바다 아니면 지하 매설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 돈은 또 어떻게 충당을 한단 말입니까? 한전 적자가 저렇게 심하다는데 태양광 풍력을 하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들여야 되는데 태양광 풍력이 거의 다 중국산이다 그겁니다. 이재명 그래서 친중 종중이란 말이 듣는 게 우리 국민의 허리띠를 졸라매게 하고 우리 국민을 도탄에 빠지게 하면서 결국 중국 것을 쓰겠다 그겁니다. 일 년이면 수백조를 중국에 결제를 해주겠다 그거 아닙니까? 이게 문제다 그겁니다. 태양광과 풍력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지금도 너무 과하다 이겁니다. 근데 지금 태양광과 풍력으로 인해서 비리가 너무 많이 일어나고 있고 우리 국민들이 전기요금에 너무나 휘청이게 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의 반감을 생각해서 가정용을 인상을 하지 않았잖아요. 대신 산업용을 인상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전기 구조는 오십일 퍼센트가 산업용, 삼십오 퍼센트가 상업용, 십오 퍼센트가 가정용입니다. 산업용 오십일 퍼센트가 죽겠다고 아우성입니다. 그러니까 산업부에서 그럼 니기들은 한전 이용하지 말고 바로 사서 써. 직접 구매를 허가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 한전은 우량 고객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가정용 십오 퍼센트. 이걸 올려봤자 어떻게 된단 말입니까? 그래서 결국은 한전이 망하고 국민이 도탄에 빠지게 된다 그겁니다. 전기요금은 계속 오르게 될 것인데 하나같이 환경단체나 이재명의 말은 애국에 비하면 싸다고 말합니다. 그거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애국은 애국이고 우리는 우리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대통령이 전기를 싼 값에 원 없이 쓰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 원자력을 추진했고 원자력을 만든 겁니다. 근데 굳이 애국을 왜 비교합니까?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전기를 써야 되는 겁니다. 실정에 맞지 않는 전기를 쓰면서 이렇게 국민들을 힘들게 할 필요는 없다 그겁니다. 앞으로 태양광을 계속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현재 전력거래소에서는 태양광은 백삼십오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원전은 육십 원이었습니다. 원래는 석탄은 제일 쌌습니다. 오십 원이었는데요. 신재생에너지라는 태양광 풍력을 하다 보니까 엘엔지 가격이 백오십 원 정도인데 거기에 맞춰서 석탄도 백오십 원으로 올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일 싼 에너지가 원자력입니다. 육십 원입니다. 그러면 백삼십오 원인 태양광이 그 가격이 다가 아닙니다. 보조금을 주고 있잖아요. 킬로와트당 칠십 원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백오 원입니다. 거기에다가 이재명이 또 말하되 간헐적이니까 나머지, 그러니까 전기를 생산하지 못하는 시간에는 이에스에스라는 대용량 저장 장치를 이용해서 사용하겠다 이랬거든요. 그러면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는 공짜입니까? 우리 핸드폰에도 배터리가 있고 뭐든 써도 배터리 쓰잖아요. 그 배터리를 크게 만든다는 겁니다. 세계적으로 대용량 저장 장치를 별로 개발하지 않습니다. 전기는 쓴 거고 남은 거는 버리는 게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굳이 이에스에스 저장 장치까지 만들어서 저장을 해가면서까지 태양광 풍력을 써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싼 전기가 있는데. 이게 이재명의 한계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은 기저 결국은 원자력과 석탄 써야 되는데 석탄은 씨오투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지금 쓰지 말라고 하는 추세고 원자력은 방사선 때문에 위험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재명이 말했습니다. 폐기물이 안 된다고. 폐기물을 왜 안 됩니까? 환경단체, 그 환경단체가 송배전망이 전자파가 많이 나와서 사람을 튀겨본다고도 말했지만 폐기물도 절대로 설치를 못하게 합니다. 주민들 설득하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폐기물 놔두면 큰일 난지 압니다. 묻을 데가 없습니다.
이게 환경단체들의 오류고 자기께 자기가 빠진 겁니다. 방폐장을 못 만들게 만든 게 환경단체인데 폐기물을 놔둘 데가 없다고 이재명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이재명 네가 환경단체 설득해서 원자력을 일단 써야 되니까 폐기물을 묻어야 된다. 그래서 폐기물은 어디 어디로 지정을 하자 이렇게 설득을 하든지, 네가 아는 게 없으니까 설득도 못 하잖아. 이게 이재명의 한계라 그겁니다. 우리나라 유일한 국산 에너지, 이게 원자력입니다. 에너지를 국산을 개발해놓고 수입품만 쓰겠다 그겁니다. 태양광도 풍력도 중국산이 거의 차지하고 있고 석탄, 석유도 수입이 많잖아요. 이런 나라가 어디가 있겠습니까? 자기 나라 것을 개발해놓고 못 쓰게 하다니. 이게 환경단체들이 자기 때 자기가 빠진 거고, 결국은 태양광이 분산 에너지니까 전라도 땅에 어느 정도 세워놨으면 전라도 땅만 써야 되잖아요. 강원도는 강원도 땅만 써야 됩니다. 그게 분산 에너지 아닙니까? 그래서 송배전만 필요 없다. 이거 아닙니까? 그래서 재생에너지를 써야 된다. 깨끗한 에너지를 써야 된다. 웃깁니다. 송배전망이 왜 필요합니까? 그 지역에만 쓰면 되지. 남아도는 에너지. 태양광 풍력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결국은 수도권으로 팔아먹어야 된다 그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송배전망이 필요합니다. 송전망을 쓰지도 못하고 배전망이 필요한데요. 그러면 그 돈은 또 얼마입니까? 배전망 값 플러스 이에스에스 값 플러스 보조금 플러스 이게 태양광 값입니다. 현재 보조금까지 이백칠 원이면 배전망까지 설치를 한다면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합니까? 이렇게까지 하면서 태양광 풍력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네가 친중 나아가서 종중이란 말을 듣는다 그거지. 중국의 이론 일만 하잖아. 우리나라 국민을 위해서 이론 일을 하지 않잖아. 에이아이는 전기가 엄청 많이 들어요. 전기는요, 양질의 전기가 필요합니다. 원자력과 석탄은 양질의 전기입니다. 태양광과 풍력은 양질의 전기가 될 수가 없어요. 간헐적이라고 했잖아요. 태양광도 보세요. 흐린 날은 전기 안 만들어져요. 아침과 저녁은 전기 못 만든다니까요. 그러면 풍력은 어떻겠습니까? 바람이 부는 날과 불지 않는 날, 또 바람이 세게 부는 날과 약하게 부는 날, 약하게 부는 날 이렇게 달라져요. 이러면 양질의 전기를 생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와이셔츠를 예를 들면요. 와이셔츠 단추 보세요. 실이 엄청나게 촘촘하게 고르게 돼 있잖아요. 울퉁불퉁 안 하잖아요. 컴퓨터 자수로 요즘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컴퓨터가 왔다 갔다 막 하는데 전기가 확 들었다가 확 안 들었다가 이래 보세요. 단추 하나 제대로 달겠냐고요. 이래서 양질의 전기가 필요한 겁니다. 근데 이에스에스 대용량 저장장치 배터리까지 또 만들어서 한다고요?
세계 사람들은 멍청해서 대용량 저장장치를 개발 안 하겠습니까? 전기는 쓰고 남은 건 버리는 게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 같이 이렇게 재생에너지 주장하면서 칠십 퍼센트가 산인데 무슨 태양광 풍력을 하겠다고 이 난리를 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이 되려는 자가 마인드가 저것밖에 안 되니 나라가 망조가 들었다는 생각이 확 들었습니다. 아줌마인 저보다도 상식이 더 없는 이재명이가 어떻게 대통령이 되겠습니까? 문재인 같이 다시 우리나라 말아먹어버릴 것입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